미디안 사람들이 와서 다 빼앗아가니 숨어서 일을 해야겠어.
토도독, 토도독. 소심한 농부 기드온이 몰래 숨어서 곡식단을 흔들며 열매를 거두고 있어요. 큰 용사 기드온아, 나는 너와 항상 함께 있단다. 이제 내가 너에게 아주 중요한 일을 맡길 거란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부르셨어요. 너는 이제 가서 너희를 괴롭히는 미디안을 몰아내고 내 백성을 구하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은 기드온은 깜짝 놀랐어요. 내가 너에게 힘을 줄 거야. 걱정하지 마. 너는 나를 믿고 가서 이스라엘을 구하는 일을 해야 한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드온은 가서 예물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반석 위에 예물을 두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게요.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드온이 힘차게 대답했어요. 소심했던 농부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위대한 사사 기드온이 되었어요.
자, 믿음반, 기쁨반 세 번째 분과 학습할게요. 모두 페이지에 이십사 페이지 펴주세요. 그리고 뒤에 활동 자료에서 이 단원 삼과 아이쑥쑥의 이 그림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림을 모두 뜯어서 준비를 해 주셨을까요? 자, 접는 법을 가르쳐 줄게요. 하나님의 나를 라고 써 있는 부분이 앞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꺾어서 여기 선이 있어요. 선대로 노란색이 안 보이도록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친구들 이렇게 하늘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네네네네 네 번 돼 있죠? 여기 반을 이렇게 바깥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일을 위해 부르셨어요 라고 되어 있는 노란색 부분도 이렇게 바깥으로 접어줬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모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펴볼까요? 짜라란! 와! 그림을 보고 선생님하고 이제 한번 대답, 대, 대답해 보기로 해요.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부르셨어요. 네, 네, 하나님 카드를 만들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부르셨을 때 네! 라고 힘차게 대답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로 약속해요. 자, 우리 만든 카드를 한번 펼쳐볼까요? 어떤 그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제일 처음 그림은 어떤 그림이에요? 그래요. 맞아요. 헌금하는 그림이죠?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있을 텐데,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헌금 시간에 어, 헌금 찬양을 부르면서 헌금을 예쁘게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렸나요? 자, 대답해 볼까요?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잘 하고 있죠? 집에서도? 선생님 믿어요. 또 두 번째 그림 한번 볼게요. 두 번째 그림은 어떤 그림일 것 같아요? 친구들? 그래요, 맞아요. 찬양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우리 친구들 온라인 영상으로 보면서 우리 지은경 선생님 따라서 열심히 찬양 잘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손뼉 치면서 찬양하는 모습 선생님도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그리고 있어요. 만났을 때도 열심히 찬양 잘할 수 있도록 집에서 열심히 연습해요. 자, 찬양 잘하고 있어요? 대답해 볼까요? 네, 그래요. 자, 세 번째 그림 한번 볼까요? 어떤 그림이에요? 예쁜 친구가 두 손을 꼭 모으고 기도하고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밥 먹을 때, 잠잘 때, 어, 이렇게 기도, 또 예배 드릴 때 기도 잘 두 손 꼭 모으고 하고 있나요? 네. 아유, 잘했어요. 마지막 그림 볼게요. 어떤 그림이에요? 그래요. 우리 유아부 들어올 때나 유치원 들어갈 때, 어린이집 들어갈 때 우리 친구들 자기 신발은 자기가 잘 신발장에 정리하고 있나요? 네, 아이고, 우리 친구도 모두 잘했어요. 우리 친구도 이렇게 자기 자리에서 자기 일을 열심히 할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로 부르시고 사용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모두 다 이렇게 준비돼서 예수님의 제자가 모두 모두 되어요. 잘했어요.